진위 공공하수처리시설 사업은 당초 일일 처리 용량 이천오백 톤 규모로 이천구 년 삼월 착공하였으나 진위 지역의 도시개발 사업과 산업단지 개발, 개발로 추가 발생이 예상되는 하수량을 사전에 반영하여 사업비의 절감을 꾀하고자 일일 처리 용량 칠천 톤 규모로 확장 계획을 수립하여 이천십이 년 유월 환경부의 변경인가를 거쳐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확장에 따른 사업비 주체, 부담 주체와 재원은 당초 민간 도시개발 사업자의 원인자 부담으로 부담금으로 충당할 계획이었으나 아시는 바와 같이 민간 부분의 개발사업 지연으로 인해서 사업비 조달이 불투명해져서 추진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부족한 사업비 충당을 위해 어려웠지만은 국방부의 주민편익 사업비 조정협의가 지난 유월 칠일 완료되어서 칠월부터는 정상적인 사업이 추진, 사업 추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죄송합니다. 다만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일 칠천 톤 처리 규모로 변경되어, 변경이 되었으나 현재까지 각종 개발 사업들의 진척이 지연되는 관계로 계획대로 설비를 할 경우 적정량의 하수량이 발생하지 않아 사업비와 시설 운영에 따른 예산 낭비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토목 구조물은 설계대로 추진을 하되 하수 처리 설비인 기계, 전기, 수처리 분야를 이분의 일로 축소, 한 두 계열 중 한 계열만 설치를 해서 설비와 운영의 효율성을 기하고자 합니다. 미설비된 한 계열은 향후 민간 개발 사업이 촉진되고 진위 이 산업단지가 본격 운영되면 별도의 토목 구조물 설비 없이 하수 처리 시설만 추가 설치하게 되므로 장기적으로는 시의 재정 운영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진위 하수 처리 시설은 현재 구조물 공정이 진행되고 있으며 공정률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어, 향후 추진 계획으로는 관리동 건축공사, 수처리 기계 및 전기공사, 차직방거공사, 그리고 주민 편익시설을 계획대로 추진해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완공, 완공을 목표로 사업 추진을 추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이상 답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하수도 사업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김태희 위원장 보충 질문 있습니까?
예.
예, 김태희 위원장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상하수도사업 소장님 그 취지에 대해서 답변은 잘 들었습니다. 근데 아까 그 말씀 중에 그 주민 편익시설 사업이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 시설은 뭐 뭐가 있습니까?
그 우선 축구장하고 그 축구할 수 있는 시설, 그리고 이 시설은 지금, 지금 계획되어 있는 시설이고 앞으로도 뭐 주민들 협의를 해서 더 필요한 시설이 있다면은 그 범위 내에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그 하수청 그 이분의 일을 축소를 하신다고 했는데 그 부분은 뭐 나중에 가서라도 뭐 용량대로 다 칠천 톤으로 가겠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칠천 톤 규모인데 이제 그 기계 설비를 안 하고 구조물만 해놨다가 그 한 소요액이 한 이십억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집행을 안 하고 놔뒀다가 그 공단이나 산업단지나 이제 도시개발 되면은 그때 그 이제 투입을 해서 설비를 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주민 편의시설 사업 뭐 축구장이나 족구장이나 그럼 기존에 그 계획된 대로 뭐 축소되는 건 없이 그대로 다 그건 체육시설은 그대로 다.
그렇습니다. 그 위에 공간은 그 주-, 시민들이 활용할 수 있는 최대한 공간을 만들 계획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또 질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습니다.
총무국장 정금진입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연일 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이태 의장님과 임승근 부의장님 그리고 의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김윤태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구송탄보건소 청사 활용 방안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송탄보건소 건물은 천구백팔십이 년에 신축하여 삼십 년이 지나는 동안 네 차례에 걸쳐 증축된 건물입니다. 보건소가 북부 복지타운으로 이전이 확정된 이후 여러 가지 그 다용도의 활용 방안을 검토하기 위해 수요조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만, 건물 규모가 연면적 천사백십오 평방미터, 약 사백이십팔 평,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비교적 큰 건물이고 필요시마다 증축하다 보니 구조가 복잡하여 마땅한 입주 수요부서 등 활용, 활용 방안을 찾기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건축물의 구조상 안전에는 이상이 없으나 실제 활용 시 필수적인 각종 냉난방 설비, 전기, 통신, 소방 설비 등이 노후되어 리모델링 시 최소 칠억 원 이상의 공사비가 소요되는 등 건축물의 활용에 대한 실효성이 많이 떨어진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현 건물 상태 및 용도에 맞는 사용처 및 활용 방안을 찾기보다는 노후된 건물을 이천십사 년 본예산에 반영하여 우선 철거하고자 합니다.
철거 후 단기적으로는 주변의 주민 편의를 위하여 임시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장기적으로는 매각 후 송북동, 지산동 청사 신축에 따른 재원으로 활용하여 우리시 재정 건전성을 도모해 나가고자 합니다. 송탄보건소의 이전이 지역 상권에 어려움을 드린다는 점은 충분히 고려하였지만, 우선은 당장 활용도가 없는 건물을 장기간 방치함으로써 우려되는 도시미관의 저해와 청소년의 탈선 등의 장소로 전락되는 것을 막고, 매각 이후에는 민간 부분에서 인근의 상권과 조화를 이루며 지역 발전을 이끄는 훌륭한 건축물 부지로 활용될 것을 기대합니다. 이 점 의원님들의 이해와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리며 구 송탄보건소 청사 활용 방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김태희 의원님 보충 질문 있습니까?
예, 없습니다.
예, 김태희 의원님 보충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총무국장님 답변을 잘 들었고요. 그 이천십사 년 본 예산에 반영을 해서 그 철거를 한 다음에 임시 주차장으로 좀 쓰신다고 그랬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에서 이제 매각을 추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본 의원이 한 가지 좀 질문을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게 이제 청사인데 그 매각보다는 지금 평택도시공사가 그 이제 신축, 신축을 청사를 만들어서 지금 찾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이왕이면 그 본 예산에 철거를 한 다음에 임시 주차장으로 쓰다가 도시공사하고 갈, 그 뭐 굳이 뭐 그 지금 도시공사가 갈 데가 없으면 구 보건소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방안도 좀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예. 그것도 함께 검토를 하겠습니다.
예, 뭐 다른 뭐 평택 쪽으로 가도 되지만 북부 쪽에 그 주민의 발전을 위해서라면 도시공사가 이렇게 북부 쪽에 와서 있는 것도 건물이 신축이 된다면 부지도 넓고 하니까 그렇게 오면은 지금 뭐 아시겠지만 도시공사가 부지가 그 장소도 굉장히 협소하잖아요.
예.
그래서 청사를 찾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오면 우리 지역 주민들은 더 환영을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떻든 간에 저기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도시공사를 다시 거기다 저기 해놓은 거라든지 하여간 여러 가지 방안도 다시 검토, 활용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예, 좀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문 하실 의원님, 예, 양경석 의원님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뭐 총무국장님, 이 보건소 이제 이전, 이전할 때 여기 뭐 보건소장님들 다 계시지만 참 우여곡절 속에 어렵게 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쪽 지역에다가 뭔가 상응되게 뭔가를 해주겠다. 어떻게 보면 거기 뭐 지금 예방접종 같은 것도 이게 이제 동단위, 시내 단위는 보건소를, 보건지소를 못하지 않습니까? 법상.
네.
근데 이제 그런 거를 해주겠다 그러고 또 신장동 쪽에다가는 버스라도 이렇게 운행을 해서 우리 이제 복지센터에 이제 접근성을 용이하게 해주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게 하나도 지금 이루어지는 게 없습니다.
네.
그리고 어쨌든 지금 뭐 송탄 보건소뿐이 아니고 지금 이제 북부 노인회관 중앙동사무소 옆에 있는 것도 그렇고 또 이제 서정동사무소도 이전을 했었으면은 기존에 있던 거를 어떤 처리 방향을 확실하게 뭔가를 매듭짓고 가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다 갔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떻게 됐던 기존에 있는 데다가 그냥 시설을 한다 그러면 별 상관이 없지만 기존 거를 놔두고 다른 쪽에다가 이전 신축했을 때는 기존 건물의 활용 방안이나 아니면 처리를 했어야죠.
네, 의원님 말씀이 절대적으로 맞고요. 구송탄보건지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거를 이제 다시 예방접종이나 뭐 이런 거 하는 그런 어떤 그 장소로 활용하기 위해서 그 건물을 좀 그 지금 있는 상태에서는 좀 어렵기 때문에 그 보수비 리모델링비만 해도 한 칠억 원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우선 그렇게 계속 그렇게 저기 뭐 놔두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우선은 저기 단기적으로 그것을 철거를 하고서 임시주차장으로 쓰는 그 방안과 장기적으로는 아까 저 김용태 의원님이 말씀하신 뭐 다른 뭐 이제 시에서 필요한 그런 어떤 그 저기 공사나 뭐 이런 그 건물을 짓든지 아니면은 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 매각을 해서 거기에 좀 좀 더 그 아름다운 건축을 지어서 그 주변 상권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하는 방안을 이렇게 찾고요. 다음에 이제 그 에, 중앙동사무소 노인회관이나 뭐 이런 저기는 지금 의원님이 지적하신 대로 앞으로는 어떤 그 활용 방안을 충분히 먼저 찾고 난 다음에 에, 그런 그 새로운 그 청사를 이전하는 그러한 그 계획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청사나 이런 게 있던 자리가 어떻게 보면 중심 지역이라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저기 이제 뭐 지가도 굉장히 높은 지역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송탄보건소 주변, 주변이 상권이 슬럼화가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지금에는 어떻게 보면 주차장으로 활용하는데 주차장도 관리를 해야 그게 주차장이죠. 그냥 방치해 놓으면은 난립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또 주변이 또 시끄러워요.
그러니까 저기 주차장을 만들어 놓고요. 관리 시스템을 저희가 저기 충분히 검토를 해서 그렇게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에 이제 뭐 김인태 위원장님은 이제 다른 이제 뭐 청사 같은 뭐 도시공사 이제 뭐 사무실이나 이제 그런 용도로 하지만 아까 뭐 지산동이나 송북동 이제 청사를 신축할 때 뭐 비용으로 쓰는 거는 잘하시는 건데 어쨌든 그 지역에 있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에 있는 것보다는 못하지만 그에 상응하는 것은 아마 혜택을 좀 많이 못, 못 보는 게 지금 이제 송북시장인데 거기에다가 이삼백 평이라도 땅을 확보를 해줘야 돼요. 주차장도 좀 확보를 해주던지 뭔가 그쪽에다 대응을 해줘야지. 어쨌든 피해를 입는 거는 그 주변 아닙니까? 그리고 저희가 한 육 년 전에 그분들하고 약속한 게 있습니다. 그건 뭐 옛날 거 들춰봤자 저기지만 어쨌든 그분들한테 얘기한 거에 십분의 일이라도 뭔가를 보여줘야 돼요. 그거 없이 뭐 다른 저기를 하면 안 됩니다. 일단 그분들하고 약속한 거예요. 지금 현실적으로 좀 안 되고 있지만 거기에 대한 거는 뭐 지금 양소 보건소장님들은 거의 이제 산 증인이니까 거기에 합당하게 뭔가를 좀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일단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또 다른 의원님 질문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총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김인태 의원님의 시정질문은 마치겠습니다.